중요한 일이 생겼으니까요.
마지막에 나타난 그 인간형 차원종 때문에 그러시는 거죠? 이름이 더스트라고 했던가요? 김재리 관리 요원이 해당 차원종에 관한 데이터를 열람하고 싶다는 신청서를 보내왔더군요. 하지만 유감스럽지만 그 차원종에 관한 정보는 여러분의 보안 등급으로는 열람할 수 없습니다.
그런... 어째서인가요? 아무런 정보도 없는 상황에서 놈과 싸우란 말씀이십니까?
진정하십시오. 당신의 다음 임무는 더스트와의 교전이 아닙니다. 그쪽은 다른 요원들에게 맡기기로 하고 당신은 다른 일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어째서... 저는 슈브 씨와 약속했습니다. 일족의 이름을 걸고 녀석을 베갯노라 맹세했단 말입니다.
그렇담 맘 편히 임무를 진행할 수 있겠군요. 바로 그 슈브를 위한 일이니까요. 몇 시간 전 한 테러 조직이 시베리아의 군수 공장을 점거하고 철거 작업을 진행하던 인부들을 인질로 붙잡았다고 하더군요. 그들이 밝힌 요구 조건은 인류에게 망명을 요청한 차원종 슈브를 자신들에게 양도하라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어째서 테러 조직이 슈브에 대해 알고 있는지는 아직 조사 중입니다만 인질을 위해서라도 서두를 필요가 있겠죠. 이 길로 슈브를 데리고 시베리아로 이동하겠습니다. 곧바로 준비해주세요. 새로운 미션이 대기 중입니다.
잠시만요. 슈브 씨를 데리고 가는 겁니까? 그건 마치 슈브 씨를 테러리스트들에게 넘긴다는 말씀처럼 들리는데요. 말도 안 됩니다. 납득할 수 없어요.
뭐야, 애송이. 뭘 납득할 수 없다는 거지?
선배님도 좀 말씀을 해주십시오. 슈브 씨를 테러 조직에 넘길 수도 있다지 않습니까?
정신 차려, 애송이. 넌 너무 감정적이야. 차원종인 슈브를 테러 조직에 넘기는 게 뭐가 문제라는 거지?
뭐라고요? 당신 좀 더 좋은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만.
터무니없는 오해로군. 사람 잘못 봤어. 명령엔 복종하는 것이 클로저다. 잘 알아두라고, 애송이.
이 냉혈한을! 당신 같은 작자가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라니!
이런, 머리에 피가 너무 쏠린 거 아니야? 얼음을 다루는 주제에 쓸데없이 격정적인 친구로군. 출발해, 앨리스. 이 애송이 내가 단단히 교육시킬 테니.
알겠습니다. Wheel of Fortune, 발진! 부디 임무에 집중해 주시길. 늘 클로저로서 부끄럽지 않게 행동해 주십시오.
유니온이 당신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시베리아의 비밀 군수공장 상공으로의 이동이 완료되었습니다. 정확히는 군수공장 지역으로부터 다소 떨어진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적의 레이더에 포착되면 곤란하니까요.
슈브 씨를 테러 조직에 넘길 수는 없습니다.
좋습니다. 현지에 도착했으니 작전 내용을 말씀드리죠. 현재 테러리스트가 철거 인력 수십 명을 붙잡고 인질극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슈브를 내놓으라는 것이 그들의 요구 사항이죠. 그렇지 않으면 인질들을 차례대로 살해하겠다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유니온은 일단 소수 병력에 의한 인질 구출 작전을 전개하기로 했습니다.
인질을 구출한다고요? 슈브 씨를 버리려던 것이 아니었습니까?
그 작전이 성공을 거둔다면 그걸로 해피엔딩이겠죠. 하지만 만일 실패한다면...
아닙니다. 반드시 성공해 보이겠습니다. 그렇군요. 슈브 씨를 데려온 것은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였군요. 죄송합니다. 볼프강 슈나이더 선배님 말씀대로 머리에 피가 너무 몰렸던 것 같네요.
이해해 주셔서 다행입니다. 시간이 많지는 않으니 곧바로 출동할 준비를 해주십시오. 미션 스타트. 행운을 빕니다. 늘 냉정함을 유지하셔야 해요.
고민이 있으면 털어놓으세요. 약이 필요한 상황인가요?
그것만으로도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런 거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하이, 멀미는 좀 괜찮아요? 출동할 수 있겠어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많이 흔들릴 줄은... 이제 괜찮습니다. 하지만 조금 의외네요. 클로저라는 직업은 차원종하고만 싸우는 줄 알았습니다만 테러 조직과의 싸움은 관련된 군부대나 경찰에게 맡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말이 맞긴 한데요. 위상 능력자로 구성된 대테러 부대는 지금 범세계적으로 사찰을 받고 있는 중이에요. 유니온의 반기를 들었던 간부가 한때 대테러 부대의 지휘관 출신이었기 때문인데요. 그의 사상에 물든 자들을 색출하기 위해 유니온은 기를 쓰고 대테러 부대를 사찰 중이라고 해요.
아, 이제 좀 납득이 가는군요. 자신들은 막을 적이 움직이기 어려워지니 테러 조직에 기승을 부리는 셈이네요. 과연 한심한 작자들로군요. 그런 소인배들이 슈브씨를 노리다니. 제가 혼쭐을 내주고 오겠습니다.
볼프도 별난 사람이지만 파이 당신도 참 재미있네요. 그렇게까지 슈브에게 친밀감을 느낄 만한 사건이 있었나요?
아니요, 별다른 일은 없었습니다만. 그래도 슈브씨는 소중한 사람을 잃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맹세도 했습니다. 그것도 동생과 일족의 이름을 걸고서요. 슈브씨를 지켜야 할 이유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렇군요. <laughs> 알겠어요. 그럼 우선 현지 상황부터 조사해볼까요? 나가서 간단하게 정찰을 진행해주세요. 적들을 너무 자극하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늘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함께 해드릴게요. 관리요원이 아니라 친구로서.
이 검은 나의 업이다. 숨통을 찌른다! 급소를 달린다!
숨통을 찌른다! 급조를 끊는다!